네, 뭐 좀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뭐 저희가 뭐 미납해야 될 관리비를 납부해야 될 거나 뭐 이런 것들을 혹시 들을 수 있는지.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명동역, 그것도 초역세권에 위치한 분양형 호텔이 경매에 나와 해당 물건의 가치가 높은지 면밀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상 이런 경매 물건을 보시면 의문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호텔 전체가 경매로 나오지 않고 어떻게 한 호실씩 경매가 나와 있지? 그리고 이런 걸 낙찰받으면 과연 수익은 어떻게 만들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궁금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주인을 어떻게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지도 의문을 가지게 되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분양형 호텔 및 콘도는 호실별 개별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익성은 호텔 내에 숙박을 이용하는 고객들 한해서 비율대로 수분양자들에게 정산이 되죠. 반대로 확정 수익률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정산 방식은 위탁으로 운영하는 회사에서 제각기 설정한 방식이 다르기에 숙박시설을 이용하는 이용 고객 현황이나 수익 배분 정산 방식 등을 임장활동을 통해 면밀히 체크 후 투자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자, 우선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간략하게는 이해를 하셔야 투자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탄생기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부족한 숙박시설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겠다며 정부는 호텔 특별법을 만들었습니다. 해당 법은 용적률 상향과 주차장 면적 완화 등을 반영하여 특혜와 같은 법을 개설했죠. 그로 인해 수도권 중심으로 약 천 개가 넘는 관광호텔이 들어섰고 고급 호텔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슬로건과 함께 고수익의 함정을 만들어 분양형 호텔이 혜성처럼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분양형 호텔 등장과 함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매달 십 퍼센트를 달하는 수익금을 배분하고 또한 객실 주인들은 호텔 시설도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특혜까지 제공한다고 홍보했죠. 그로 인해 분양형 호텔 등장과 동시에 부동산 투자의 센세이션을 만들어내며 줄을 서서 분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분양 이후에 운영을 하면서 재앙이 시작되었죠. 최초 분양 당시에 수익금은 일 년이 채 되지 않아 이행되지 않았고, 거기다가 코로나 및 관광 경기가 침체되어 운영 자체가 적자로 발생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개별 호실 분양받은 투자자들은 호텔 관리비, 재산세, 대출이자 등 노후를 대비해서 받은 이 수익형 호텔이 오히려 노후를 더욱 빈곤하게 만드는 불씨를 가중시키기 시작했죠. 여기까지가 분양형 호텔의 탄생기를 간략하게 전달드려봤습니다. 자, 현재는 코로나라는 전염병으로 인해 관광객 손님과 국내 투숙객 손님들이 현저하게 줄어들어 숙박시설업 전체가 최악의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온 경매 물건도 감정가 사억 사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여 육 회차까지 유찰 진행되어 현재는 일억 사천육백만 원부터 진행되는 물건이죠. 그래도 해당 호텔에 제가 직접 찾아가서 담당자를 찾아보고 수익률 배분 방식 등 최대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면밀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현장으로 출발해 보시죠.
자, 드디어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밖에서 저희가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유동인구가 오늘따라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차들도 많이 다니고 있어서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심할 것 같아서 우선 차에서 간략한 내용 전달한 다음에 해당 분양형 호텔에 방문해서 수익률 여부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땅값을 가지고 있는 곳이 어디죠? 어, 뭐 강남이나 송파나 서초구 전체 다 아니죠. 명동입니다. 대한민국 땅값 일 위는 십칠 년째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네이처 리퍼블릭 명동 지점 이쪽의 땅이 가장 대한민국에서 비싸게 됩니다. 평당 한 육억 팔천 정도 되는 괴물 같은 금액을 유지하고 있죠. 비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한 채 가격이랑 맞먹습니다. 거의 제팔 한 짝이 육억 팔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오랜만에 명동 쪽에 방문을 해보니까 어 제가 일전에 명동 꼬마 빌딩 입찰해서 폐찰했던 뼈아픈 기억이 또 새록새록 생각나기 시작합니다. 자, 명동에 나온 김에 제가 그때 그 꼬마 빌딩에 대한 간략한 내용 한번 전달드려 볼게요. 그때 투자한 그 꼬마 빌딩이 명동 상업지역 중심에 있었고 감정가 오십억대부터 약 육 회 유찰돼서 삼십억대에 진행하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시세 대비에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위기에 사서 기회 때 투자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었던 물건이었죠. 현재 명동 거리는 거의 전멸된 상태라 거의 일 층도 많은 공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인구 타겟으로 수익을 도모하기는 어려워요. 일전 명동 같은데 어떻게 지나다녔냐면 이게 걸어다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게 부딪혀서 상가에 들어가 모르고 들어간 김에 뭐 하나 사 먹고 나와. 요 정도의 상권이 유지되는 곳이라 현재는 아예 전멸이죠. 음, 해외 유입 인구도 못 받고 저희 또한 유동인구 타겟을 맞지 못해서 어, 사실상 목적성을 가지고 명동에 있는 상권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업체들만 살아남고 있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꼬마 빌딩을 낙찰받고 다른 출구 전략을 도모하기 위해서 미리 배달 업종이 가능한 업체들에게 입점 선 제한을 통해 가입점까지 계약한 상태였습니다. 그 외 우리 회사에서도 명동 쪽에서 하고 싶었던 사업도 있어서 다양한 출구 전략을 도모하고 입찰했던 물건이었죠. 그래서 좀 애착이 좀 더 갔습니다. 그렇게 입찰한 결과 시세보다 좀 높은 가격, 그러니까 시세처럼 매입할 수 있는 가격 약 사십억대에 누군가가 낙찰을 받아갔습니다. 거기다가 낙찰된 이력을 보니까 백이십사 명이더라고요. 즉 공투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명당 한 삼천만 원 정도씩을 투자해서 공동투자로 명동 건물을 사신 겁니다. 차라리 삼천만 원이면 개인이 투자하면서 일 년의 연봉 이상의 수익을 만들고 경매 투자의 근육을 만들어서 중장기적으로 경매를 할 수 있는데 명동 건물이라는 타이틀만으로 그냥 돈을 묻어놨어요. 설령 이 명동 건물이 운이 좋아서 높은 수익률의 매도가 된다고 하더라도 물고기 잡는 방법을 전체적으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달콤한 수익률은 신기루처럼 사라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릴게요. 부동산 경매는 낙찰받는다고 수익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단 일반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는 플랫폼일 뿐이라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동투자, 공투는 우선 내가 할 줄 알고 나 혼자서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경험과 기술을 습득했다면 그때, 그때 공동투자로 인해서 수익이 더 큰 모델을 입찰하시는 것은 제가 추천드리지만, 나도 할 줄 모르는데 남한테만 의존한 공동투자는 지양드리지 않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어, 뼈아픈 기억은 이제 잠시 잊고 오늘 임장온 물건의 간략한 스펙 사항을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명동역 오 번 출구에 바로 근접돼 있으며 명동 상권의 초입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매 나온 호실은 오 층 오백삼십구 호이며 건물 면적은 칠 점 칠 평입니다. 감정가 사억 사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여 현재 육 회차까지 유찰되어 일억 사천육백팔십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이죠. 감정평가서에 따라 인근 분양형 호텔 거래가를 확인해 보니 약 일 년에서 이 년 전쯤에 평균 삼억에서 사억 원대에 거래된 내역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만 보셔도 아시겠죠? 분양형 호텔, 오피스텔, 상가 등은 거품이 낄 대로 끼어 있어 절대 분양받지 말고 추후 거품이 완전히 제거된 이후 매입하셔야 합니다.
그럼 입지는 최상의 위치에 있는 이 분양형 호텔, 거기다가 육 회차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거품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인데 지금 이 위기 때 이 분양형 호텔을 매입해서 과연 기회 때 팔 수 있는 것인지 의문점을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어 지금 차 안인데 좀 이따 나가서 호텔을 방문해서 수익성 여부의 검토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사항은 대략 한 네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개별적으로 개별 호실별로 취득한 이 수분양자들의 어, 수익 배분의 정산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위탁으로 운영하는 회사의 자금력과 현재 이 호텔의 운영함에 있어서 문제사항은 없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개별 호실 주인들마다 해당 호텔을 만약에 사용하게 된다면 제공되는 특혜가 무엇이 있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비 미납 여부와 매월 고지되는 공용관리비에 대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문의를 하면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통상 이 분양형 호텔을 운영하는 위탁사들은 영업 수익에 대한 내용과 경매라는 안 좋은 인식 때문에 수익 배분과 그리고 개별 호실에 대한 관리비 부분들 그리고 혜택사항들을 언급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즉, 나는 모른다, 낙찰받고 와라, 이렇게 모르쇠로 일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도 끈질기게 매달려서라도 물어보고 물어봐서 조금이나마 작은 정보라도 얻을 수 있게끔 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버 최초 분양형 호텔 임장하는 영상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텔로 출발하시죠. 네, 뭐 좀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경매에 나온 게 물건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수익 배분 형태나 뭐 저희가 뭐 미납해야 될 관리비를 납부해야 될 거나 뭐 이런 것들을 혹시 들을 수 있는지.
네네.
이게 확실히 오백삼십구 호가 지금 나와 있는데, 아, 이게 다른 쪽 관리 운영 대행 하시는 분들이 따로 계시는 건가요?
음.
아, 그래요. 혹시 법무팀은 어디 쪽에 있나요? 여기, 여기 건물에 있나요? 아, 다른 데 있어요. 그럼 운영만 하시는 거구나. 제가 혹시 오백삼십구 호를 잠깐 볼 수는 있나요? 보긴 어렵고요. 어, 여기서는 뭐 수익 배분이 어떻게 되고, 뭐 미납된 관리비가 얼마 정도 있고.
여기에다 전화하셔도
별도로는 힘들 거고. 이렇게, 이렇게 찾아보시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나요?
경매건으로 종종 찾아오시긴
아, 장장 찾아보세요?
이게 많이 떨어져 있어서 현재 이게 운영만 하시는 건가요? 여기선?
네.
법무팀이고요. 이런 연회장 이런 건 다 안 하나 봐요.
점심에는 운영을
점심에만 운영하고 아예 안 하고 있는 거고. 호텔 예약은 여기서 와서 프론트에서 하는 거고, 맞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여기는 식기가 깨끗한 거 보니까 실제로 장사는 하는 거 같네. 점심에만. 지금 점심시간이 한참 지났으니까. 어, 전화통화가 안 될 줄 알았어요. 지금 제가 전화를 세 번째 하고 있는데 통화가 되질 않습니다. 법무팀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법무팀은 없는 거죠. 어, 제가 한번 최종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는 저희가 명동 상권 나온 김에 좀 조사차 나왔는데 여기 거리 보이시죠? 어, 지금 한 다여섯 시 정도 가장 핫한 시간인데 전멸입니다. 사람이 없어요. 널널하게 영상 찍을 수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세요. 명동 한복판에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편하게 <laughs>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아주 좋죠. 어, 제가 영상 찍으려고 한 라인을 쭉 비워놓은 것 같다는 그런 느낌도 받죠. 어, 이렇게 제가 호텔에 들어가서 실제 안내 데스크 쪽에다 문의를 했습니다. 문의를 해보니까 어, 법무팀이 따로 있대요. 자기, 자기네들은 모른대요. 어, 우리는 그냥 데스크에서 손님만 받는 뿐이지 사실상 경매 나온 매물이나 수익 배분 정산 방식 이런 부분들은, 계약관리 부분들은 일체 관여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법무팀의 연락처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저희가 시간차를 좀 두고 여러 번 전화를 했는데 역시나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익이 나오는 건지, 수익 배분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관리비 부담은 어느 정도 부담을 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분양자들에게 특혜는 뭐가 있는 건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래야 입찰하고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근데 전혀 얻은 정보가 없습니다. 법무팀이라고 받은 번호에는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땐 이겁니다. 이 호텔을 관리하는 이 관리단, 이 시행사 쪽에서 사실상 개별 분양하신 분들 안에서 수익 배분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관리비 부분도 계속 고지는 드리지만 너네 호실은 청소해주지 않겠다. 니들이 알아서 청소하고 니들이 알아서 손님 맞춰라. 나는 관리 운영을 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배째라로 시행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우리는 수익도 안 나오고 매달 대출 이자는 쌓여만 가고, 그러다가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아주 헐값에 시행사에게 내 개별 호실을 넘기게 됩니다. 이런 악질적인 시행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 이 분양형 호텔을 입찰하기 전, 낙찰받기 전 필수적으로 그 시행사가 어떠한 조건으로 수익 배분이 가능한지, 혹은 수익률 선정 부분에서 최대한 개별 호실 주인들에게 제공되는 혜택이 그만큼 타당한지를 면밀히 검토해 보시고 입찰하셔야 합니다. 그럼 우리 이번에 이 분양형 호텔 나왔던 거, 어, 이거를 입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수익 배분 방식과 매월 분담해야 되는 관리비를 모른다면 얼마를 떨어졌던 간에, 얼마만큼 떨어졌던 간에 입찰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싼 거 아니야? 코로나 백신 보급률도 굉장히 높아졌는데 곧 정상화 되겠지. 위기에 사서 기회 때 수익을 도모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막연하게 투자하신다면 투자가 아니라 투기죠. 도박을 하신 거랑 똑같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리스크를 백 퍼센트 통제한 상태에서 무조건 이기는 투자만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번 경매 물건 외에 분양형 호텔 중에서도 가서 물어보면 정직하게 아주 투명하게 수익률을 공개하시는 그런 호텔들도 있긴 합니다. 근데 통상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어, 확정 수익률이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말은 장사가 잘 되던 안 되던 수익률을 확정적으로 그냥 고정금리 이렇게 묶는 것처럼 확정적으로 수익률을 제공하겠다는 거죠. 여기서 함정은 이 위탁받은 실행사가 부도 처리하고 폐업을 하게 된다면 수익은 보장되지 않고 투자자는 고스란히 피해를 넘겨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확정 수익이라고 하더라도 어, 위탁받은 이 실행사의 재무제표와 신뢰도 부분을 잘 따져서 안전한 투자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을 유심하게 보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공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무조건 이기는 경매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일 층이 다 공실이죠. 여기 봐. 아, 여기. 자, 근데 신기한 거는 아까 전에 우리 김 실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임대 문의는 많아요. 매매 문의는 없습니다. 왜? 들고 이기면, 들고 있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 알거든요. 매매 문의는 잘 없어요. 그래서 사실상 임대를 맞추거나 아니면 안 맞추는 것도 있죠. 상가 임대차 보호법 십 년이니까 어, 한번 잘못 맞추면 상가 전체의 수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무리해서 마치진 않습니다. 자, 여기 다 왔습니다. 여기는 왜 왔냐면 저희가 입찰했던 거 폐찰된 명동 건물 어, 꽤 지났어요. 아, 요것도 통건물짜리, 이것도 임대네요. 어, 요즘엔 통건물로 임대를 많이 놓으시니까 그러네요. 외부로 올라가는 계단이 없기 때문에 통건물로 줘야 됩니다. 어, 이 건물은 디자인은 괜찮은데, 그죠? 여기도 또 아직도 공실이죠. 어, 어, 층고가 지금 낮거든요. 굉장히 개방감이 없어서 여기 층고를 좀 트고, 어, 여기에 보수 공사와 타일 작업들, 조명 작업 등을 다시 해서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좀 맞춰주기로 했었는데 그렇게 못 됐죠. 낙찰을 저희가 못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결과물이 낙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때 이 옆에도 공실이었는데 아직도 공실이네요. 여기는 어, 여기 공실, 여기 공실, 여기 공실이었거든요. 어, 아직도 전체적으로 공실로 보여집니다. 저희가 낙찰받았다면 바로 수익화 시켜서 연결시켰을 텐데 좀 아쉬운 물건이죠. 어. 음, 사실상 폐찰된 물건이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이쪽은 좀 번화가야. 이쪽은 조금 더 상권이 살아있긴 합니다. 저기 앞에 이렇게 노점상들이나 이렇게 뭐 식음료 파는 것들이 원래 일렬로 여기 쭉 있었죠. 이렇게 이렇게 쭉 있었는데 어, 저기 한두 개는 그래도 있네요. 다행히. 명동이 하루빨리 어, 다시 좀 복귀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관광 특구단지로 다시 한번 명동이 으뜸해서 일어섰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기 또 수입 과자를 많이 파네요. 또 우리 애들이 좋아해서 어, 명동에 온 김에 어, 뭐라도 쓰고 가야 되니까 수입 과자를 좀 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런 거 입에서 뭐가 튀어야 돼. 뭐죠 이거? 사탕인가요? 어, 모르니까 우선 사고, 모를 땐 그냥 사는 거. 어, 이것도 튀어. 어, 이렇게 튀는 게 좋아서 튀는 거 하나 또 사고. 여기 명동 올 때마다가 들리는 곳인데 너무 많아서 어, 뭘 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신기한 거, 약간 톡톡 튀는 거, 아, 애들이 이런 걸 좋아해서 어, 또 딸바보라 어, 또 이런 데 오면 못 지나가죠. 어, 또 우리 애들 뭘 줄까 또 고민을 해보는 그런 시간. 네, 음료수는 사주시는 거죠? 시장님 사주시는 거죠? 그럼 저는 여명 뭐 돼요? 법인카드로 살라 그러죠? 아, 예. 싼 걸로 사겠다, 안 되겠다. 법인카드를, 법인카드를 쓸 것 같아서. 아, 이걸 왜 사요? 술도 안 먹을 건데. 딴 거 먹어요. 장난이에요, 장난. 이거 먹죠, 시장님? 두 개. 토니워터. 두 개 사고.